와.
이것도 많거든요. 점멸로 올라가면 제압할 수 있습니다. 조성주는 건설로봇 멀티가 늦어서 건설로봇이 많이 없고 밴시나 전차의 자원을 쓰다 보니까 지상병력의 화력이 약간 좀 떨어져요.
네.
네, 그리고 병영도 그러다 보니까 늦게
그렇습니다.
네.
올라갔어요.
굉장히 조심스러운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김도경 선수입니다. 자, 공성전차
자,
점멸!
앞전면!
앞전면!
벙커 비긴 했거든요. 전차 잡고 빼지면. 네.
오, 예.
두 기까지 잡을 수 있었는데 국지방어기를 켜버리면 예, 안
네.
와, 반응 빠르죠?
되니까.
그리고 관측선도 있어요.
자, 밴시. 자, 그렇죠. 자, 왔어요.
어, 잘 막는데요, 김도경?
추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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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적자.
오, 김도경 이거 왜 이렇게 잘하나요, 진짜.
대박 잘 막아요.
네.
어지간하면 조성주 이런 견제 흔들리거든요, 대부분 다.
십중 팔구 다 흔들렸어요.
예.
웬만한 선수도 다 흔들렸습니다.
네, 굉장히 침착합니다, 김도경 선수. 이런 체제를 안 당해봤을 확률이 높은데 최근 들어서 예, 마치 당해봤다는 듯이 조성주가 뭘 할지 알고 있었다는 듯이 바로바로 즉각즉각 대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조성주 선수가 지금 심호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자원도 막 많이 남았었고, 뭐 조성주 선수가 막, 막 하면서도 어 이랬던 프로토스가 거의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견제를 하고 있는, 두드리고 있는 국지방어기.
네.
아, 국지방어기 센스는 좋네요.
네.
네, 벙커 깨질 뻔했죠.
네.
이게 원원원 상태에서 진출을 하게 되면 국지방어기와 함께 좀 어느 정도 화력에 도움이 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수비용으로 쓰이고 있는 거라 네, 아직은 체제를 만들어가는 그 이점은 김도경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조성주는 약간 더 시간이 필요해요.
자, 오늘 얼마나 또 대박 게임들을 하시려고 <laughs> 일 세트부터 지금 이렇게.
네. 와, 워낙 병영이 늦게 늘어났기 때문에 관련 업그레이드 그리고 병력의 확보 이런 것들 조성주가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야, 치열해요. 예.
그동안에 테크가 김도경 선수가 올라가면서 업그레이드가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어, 추적자도 많이 있고 여차하면 테란이 진출을 할 때 다시 한번 더 점멸로 올라가서 견제한다든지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고요.
예. 아, 집 비우기가 조성주 선수는 좀 껄끄럽죠.
네.
네, 쉽지 않습니다.
네, 자, 그래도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는 조성주 선수.
네.
자, 의료선과 함께.
그래도 프로토스를 가만히 내비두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조성주가 계속 보여줄 수 있는 그 전매 특허, 조성주만의 장점 계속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몇 번 보여주셨는데, 안, 안 통해요, 그게.
네, 그건 너무나 기가...
의료선! 오!
의료
이것도
야!
어!
오!
와, 네, 한 방 모자랐네요.
네, 김도경 선수의 추적자로 의료선 커트하는 플레이는 정말 잘하네요. 최고입니다.
네.
네.
어우, 장내가 막 술렁술렁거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도 맨날 거신 끌어먹히고 졌던
네.
네, 그렇습니다.
프로토스들 많았습니다. 컨트롤 통해서요.
아마 상황이 좋지 않다는 것을 조성주도 알 겁니다. 직감을 통해서 알고 있을 거예요. 광전사가 너무나 많고 벌써 거신이 나왔네?
그렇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견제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지 못하는 겁니다, 조성주.
주도권을 계속 잡으려고 하는데 그 주도권이
밤까마귀!
밤까마귀 아!
국지방어기! 어!
국지방이, 국지방이, 국지방이.
이건 조성주가 제 아무리 조성주라고 할지라도 이건 안 됩니다.
와, 이거 진짜 전멸인가요?
자, 타고 빠지는.
전멸, 전멸!
전면!
어!
아!
와, 김도경 진짜
와.
지금까지의 조성주를 상대하는 프로토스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미치레.
이것도 네, 이것도 순간적으로 반응을 좀 하려고 했었었는데 약간 늦었고요.
아이고.
이걸 봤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네, 여기서 그렇죠. 멀티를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그러니까 단지 지뢰가 있다는 변수.
네, 다시 한번 닦아면 지뢰!
어, 피했어요.
와,
피했어요.
네.
전멸로.
그리고 이렇게 되면 테란이 거의 갇히는 분위기 같은데요.
와.
네, 광전사 굉장히 많죠. 여기서 거신 봤다고 바이킹만 급급하고 한다고 벙커라도 지어야 되는데 조성주는 현재 너무 지뢰만 믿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조성주 선수를 코너로 몰아붙이는 성공을 하고 있는 김도경 선수입니다. 계속해서 컨트롤해주고 있는 김도경 선수.
네. 컨트롤 싸움을 계속 걸어보고 있는데
네, 네, 네.
네.
말리질 않습니다. 김도경 선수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네. 지뢰 한 번 더 유인하는 거죠.
어어어어. 예. 네, 최대한 이쪽으로 병력 손실을 위해서 최대한 이쪽으로 끌어들이고 있는데
네.
네.
당하질 않아요.
자, 방위력이 되어 있는 조, 어, 어, 김도경 선수.
네, 김도경 선수도 안 된다 싶으니까 바로 멀티하면서 다음 테크, 기사단기로 뽑아서 테크를 타는 플레이 굉장히 좋고요.
네.
조성주가 아직까지 트리플이 없습니다. 이러다가는 프로토스의 트리플이 조금 더 빨리 돌아갈 수가 있어요.
네.
좋지 않다는 거죠.
자, 끊어먹기 계속해주고 있는 조성주. 자, 앞점멸!
의료선!
의료선!
네.
어?
네, command center를 내리고 싶은데 워낙 이쪽에 압박이 심하니까 계속 컨트롤적인 이, 컨트롤적인 부분에서 이득을 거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와, 예.
하지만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예. 딴 생각, 어떤 딴 걸 꿈을 꾸질 못하게 만들어 놓고 있는 김도경 선수입니다.
네, 더 이상 늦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네.
네.
진출해서 멀티를 먹던 지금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이 사령부가 완성된 지 정말 오래됐어요. 날아가고, 날아가서 멀티를 안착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
집정관!
집정관.
이것도 빠져야 됩니다. 너무나 많아요, 김도경 유닛들이.
자, 바이킹 잡히고요.
자, 지뢰!
자, 이걸 원했어요. 이걸 노렸어요. 이걸 노렸습니다.
네, 와.
자, 그리고 뒤를 쫓기 시작하고 있는 조성주 선수!
자, 이거는 통했어요. 대신에 지뢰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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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지뢰, 지뢰,
통했는데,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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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야!
지뢰, 지뢰!
조성주!
와, 지뢰에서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아, 근데 지뢰를 살려, 살려가야 되는데, 네, 지뢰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물론, 이득은 많이 봤는데, 저 지뢰를 살려갔다면 조성주가 멀티 늦은 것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워낙 상황 자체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득은 봤지만 뭐 상황이 역전되는 이런 상황은 아니고요.
아,
자, 이걸로 통해서 연결체를 파괴하면서 내 사령부를 내려앉혀야 되는 거예요.
예. 조금 늦은 견제를 저 열두 시 쪽에 해보겠다는 생각에 바로 조성주 선수입니다.
네, 마음이 약간 급했습니다. 김도경도 게임을 끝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텐데, 후반으로 갔을 때 조성주와의 견제, 네, 눈치가 빠른 거죠.
예, 예, 예. 야, 근데 지키러 가요. 지키러 갑니다. 어, 아, 아니네, 아니네.
이제는 조성주가 한숨 돌릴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 오, 오긴 올 겁니다. 문제는
점멸이 있어서 점멸이
예.
연결체를 지켜야 돼요.
있어서 빠른 타이밍이 올 것 같은데요.
연결체를.
자, 일 점 사를 어느 쪽으로요?
자, 점멸!
자, 오!
반응 빨라요. 의료선!
와, 잘 막네요.
야, 이, 막았어요. 결국, 아, 견제가 하나도 안 통하고 있습니다.
네, 전혀 컨트롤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요.
네.
그, 그 대신 여기를 안 쳤어요.
견제에 휘둘리지도 않고요.
야, 지금이, 예, 십팔 분인데 병력이, 어, 백오십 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성주를 상대로.
십팔 분 대.
네, 다행히 조성주가 잘하고 있는 것은 업그레이드를 꾸준히 잘 눌러주고 있어서 김도경에 뒤처지지 않은 그 업그레이드를 좀 보유하고 있고요.
예.
뭔가 열한 시 반 쪽으로 견제를 함과 동시에 본진 쪽으로도 의료선이 갔다면 더욱더
네.
예.
타격을 줄 수가 있었을 텐데 김도경이 정말 잘 막았죠.
네. 자, 그러면서 조성주도 어찌 어찌 지금 병력을 계속 모아주고 있고, 그리고 유령까지 지금 넘어가고 있거든요.
네.
네.
끝까지 김도경 선수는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 가난했어요. 조성주도 현재 이제 우주공항 한 동 더 지어주면서 바이킹 네 개 혹은 예, 의료선 네 개씩 뽑아주면서 양상체제에 좀 들어가야 되는데 계속해서 압박이 오니까
자, 그렇죠. 자, 이제 여덟 시
자, 바위 바위
네, 바위를 깨겠다,
쪽으로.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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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바위!
바위 무너졌습니다.
와, 갇혔어요, 갇혔어요,
광전사!
광전사!
갇혔어요.
좋아!
나 집에 가고 싶어!
와, 이 선수.
집에 가고 싶어!
야, 조성주!
와, 이 선수 진짜 매력있네요.
센스가!
조성주.
아, 광전사의 그 울부짖음!
순간. <laughs>
네.
올라오나요?
와, 순간 수는 센스가 좋았고요.
올라오나요? 자, 정면쪽!
건설로봇 타이밍은 좋긴 좋거든요.
자, 거신세기, 거신세기.
네. 하지만 바이킹이 좀 많아요. 조성주 이거 막는 분위기인데요. 막는 분위기. 조성주!
밀어냅니다!
대박입니다. 거신 다 잡혔어요. 이러면서 병력 다 죽어요.
와!
야,
병력 다 죽어요.
대박입니다, 조성주.
대박입니다.
뭐 이런 선수가
조성주
병력 시계로가 막았어요.
있나요?
게다가
막았어요!
유령!
유령까지 나왔습니다. 이제는 유령 나왔어요.
병력이 확 줄어버린
제재!
제재 괴물입니다. 괴물 진짜 조성주.
괴물입니다. 괴물이에요, 조성주. 테란의 신입니다. 어떻게 이런 식의 플레이가 나올 수가 있나요?
아, 정말 상상 그 이상의 것을 보여주고 있는 조성주 선수입니다.
와.